엠마 왓슨은 영화 해리포터 시리즈에서 오랫동안 맡아왔던 헤르미온느 캐릭터로 잘 알려져 있지만 그녀의 성격이 현실판 헤르미온느 그 자체라는 사실 또한 유명하다. 대표적으로 널리 알려진 일화로 해리포터를 촬영할 당시 감독이 주인공 삼 인방 배우들에게 자신이 맡은 배역에 대한 에세이를 써오라고 했는데 루퍼트 그린트는 써오지 않았고 다니엘 레드클리프는 한 장을 써왔고 엠마 왓슨은 다섯 장에 걸쳐 빽빽한 장문의 에세이를 써왔다는 이야기가 있다. 촬영 도중에도 엠마는 학교에서 전 과목에서 에이 이상을 받을 정도로 성실했고 출연료를 받으면 스물한 살까지 은행에 저축할 것이라고 대답하는 등 여러모로 헤르미온느를 하기 위해 태어난 배우 같은 면모를 많이 보여주었다. 엠마 왓슨은 현실 헤르미온느답게 해리포터 주인공 삼 인방 중 유일하게 대학에 진학한 배우이다. 그녀가 진학한 곳은 미국 아이비리그 소속 명문대인 브라운 대학교로 이천구 년에 입학해 이천십사 년에 졸업했다. 엠마 왓슨은 영국인인데도 불구하고 미국 대학으로 진학했는데 브라운대만의 교육과정도 좋았지만 무엇보다 영국을 떠나 시선으로부터 자유롭게 대학 생활을 하고 싶었다고 밝혔다. 실제로 대학 생활을 하면서 한 번도 사인 요청을 받아본 적도 없고 파티를 열어도 에스엔에스에 사진을 올리거나 하는 사람도 없었다고 한다. 그녀는 재학 도중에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에 일 년간 교환학생으로 다니기도 하는 등 성실한 대학 생활을 했으며 이천십사 년 오월 졸업하여 학사모를 쓰게 되었다. 엠마 왓슨은 구찌, 생로랑, 보테가 베네타, 발렌시아가 등을 소유한 세계적인 명품 브랜드 그룹 케어링의 이사직을 맡고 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케어링 그룹에서는 엠마 왓슨을 비상임이사로 영입했다고 공식 발표했다. 이는 그녀가 배우인 동시에 환경 문제에도 관심이 많은 사회운동가 활동을 해왔기 때문인데 이 때문에 그룹의 지속 가능성 패션을 논의하는 위원회 의장직도 겸임하게 되었다고 전했다. 엠마 왓슨은 이전에도 친환경 시상식 패션을 추구하는 그린카펫 챌린지에 동참하고 페트병을 재활용한 섬유로 만든 드레스를 입고 나오는 등 환경 문제와 지속 가능성에 대한 여러 의미 있는 행보를 보여왔다. 엠마 왓슨은 영국 국적이고 영국에서 활동하는 배우이지만 사실 프랑스 파리에서 태어난 쿼터 혼혈 배우이다. 그녀의 아버지는 영국인이지만 어머니는 영국과 프랑스인의 혼혈이라고 한다. 실제로 그녀는 프랑스에서 태어나 다섯 살 때까지 프랑스에서 살다가 영국으로 이주해 쭉 살게 되었다고 하며 이 때문에 능숙하지는 않지만 프랑스어로 어느 정도 대화를 할 수 있다고 한다. 엠마 왓슨은 이천십칠 년 디즈니 영화 미녀와 야수에서 주인공 벨 역할을 맡아 열연을 펼쳤다. 그녀는 이 영화에서 자신이 연기할 벨 캐릭터를 만드는 데에 많은 참여를 한 것으로 알려졌다. 기존의 디즈니 프린세스 캐릭터에서 나아가 자유롭고 활동적인 벨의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 의상의 코르셋을 빼자고 제안한 것은 유명한 이야기이다. 또한 단화 대신 활동성 좋은 부츠, 주머니 달린 앞치마 등 의상의 디테일에도 신경 썼으며 벨에게 발명가라는 컨셉을 추가해서 좀 더 입체적인 캐릭터로 만드는 것도 엠마 왓슨이 직접 제작진과 의논한 결과라고 한다. 영화 라라랜드를 제작할 당시 제작진 측에서 처음으로 캐스팅 제의를 한 인물이 바로 엠마 왓슨이었다고 한다. 그러나 이때 미녀와 야수를 촬영하고 있었기 때문에 스케줄 문제로 캐스팅을 고사했던 적도 있다. 엠마 왓슨은 해리포터에 출연하던 당시 말포이 역할을 맡았던 배우 톰 펠튼을 좋아했었다고 한다. 톰 펠튼이 엠마 왓슨의 첫사랑인 것이다. 톰 펠튼은 엠마 왓슨보다 나이가 많았고 촬영장에서 스케이트보드를 타는 모습에 빠졌다고 한다. 촬영장에 가면 오늘 톰 펠튼이 오는지 안 오는지 확인부터 하기도 했다. 그러나 톰은 엠마를 여동생으로만 생각했고 둘은 결국 이어지지 않았다. 하지만 지금까지도 함께 기타를 치고 스케이트보드를 타러 다니는 등 좋은 친구로 남아있다. 론 위즐리 역할을 맡았던 루퍼트 그린트는 인터뷰에서 둘 사이에 스파크가 튀었다라고 말하며 둘이 과거 썸 관계였음을 증언한 적이 있다. 이에 대해 톰 펠튼 본인은 어렸을 때 연인과 같은 사이였다라고 말하며 인정하기도 했다. 엠마 왓슨은 어린 시절부터 전 세계에서 손꼽히는 미모로 유명했던 만큼 유난히 열애설도 많았던 배우이다. 그 중에서는 사실로 밝혀진 열애설도 있었지만 파파라치성 루머들도 많았는데 단지 사진이 같이 찍혔다는 이유로 첼시 구단주이며 육십육 년생인 로만 아브라모비치와 사귄다는 터무니없는 루머가 떠돌 정도였다. 그녀는 현재 이천십구 년부터 엘에이 사업가 레오 로빈튼과 사귀고 있는데 합법적으로 대마초 판매 사업을 했던 사업가라고 한다. 이미 부모님에게도 소개시켰을 만큼 진지한 사이인 것으로 알려져 있다. 엠마 왓슨은 어린 나이부터 엄청난 재산을 쌓아온 갑부이기도 하다. 그녀는 해리포터를 촬영할 당시에는 출연료에 대한 모든 권한을 부모님께 맡겨두고 주당 오십 파운드, 한화로 약 구만 원 정도의 용돈만을 받으며 생활했다. 그러나 그녀가 열여덟 살이 된 이후 아버지로부터 자산관리권을 양도받았고 단숨에 그녀는 이천이백만 파운드, 한화 삼백칠십육억 원가량의 엄청난 재산을 지니게 되었다. 당시 영국에서 조사한 삼십 대 이하 젊은 억만장자 랭킹 십 위에 이름을 올리기도 했다. 하지만 본인은 검소한 성격이라 돈을 많이 벌어도 어떻게 써야 할지 몰랐다고 한다. 엠마 왓슨은 평생 끊이지 않는 전 세계의 관심을 한몸에 받아온 배우이며 동시에 자신이 속한 사회를 좀 더 좋게 바꾸려고 노력하는 사회운동가이기도 합니다. 현실 헤르미온느로 이제는 명품그룹 이사까지 그녀만의 특별한 커리어를 쌓아나가는 엠마 왓슨. 그녀를 응원하면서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소개킹은 매일 저녁 여섯 시에 업로드됩니다. 하루 한 명 스타와의 소개킹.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